한국 리버럴 PC의 발현, 페미니즘 집중화. 인용. 다른 나라가 PC가 더 심하다 이런 거 선동당하면 안 된다. 낙어안이 PC가 덜하거나 안전한 게 아니다. PC충이라는 이권 파이가 있다면 낙어 안에서는 한여 페미들의 페미나치즘만 유일신 사상으로서 모든 PC 파이를 독식하고 다른 트젠이나 성소수자, 레즈만 제와 들의 밥그릇도 다 빼앗아가는 구조이기 때문이다. 되려 트젠이나 게이들이 페미, 레즈 만 독점하고 있는 PC파이를 잠식할까봐 견제를 한다. 사실상 페미가 PC 담론을 독점한 것이다. 다른 나라가 LGBT가 심하면 한국은 TERF가 독보적이다. 외국 페미들은 LGBT도 수용하지만 한국 페미들은 LGBT를 배척하는 극단적인 TERF 계열이다. 견제하는 그 순간만은 더럽다며 보수 세력과 손잡고 연대해서 때리니까 괴상하게도 PC 중에 성소수자는 권리는 외국에 비해 여전히 낮은데 페미만 세계 최악 수준인 비페미니즘 낙어안이란 괴물이 탄생한 것이다. 서구 liberal은 여자들이 어느 정도 피해를 보기라도 하지 한국은 TERF라서 그냥 남자들만 피해 입는 구조다. 한국 페미는 전무후무한 괴물인 게 L을 제외한 LGBT랑 외국인 기타 소수자 혐오가 깔려있다. 해외 TERF 페미조차도 여자 화장실 쓰고 여자 스포츠 종목 끼어들려는 트랜스까지만 견제하고 이 정도로 대놓고 반PC하진 않은데 한국 페미는 liberal에 관해 일관성조차 없다는 얘기다. 약자끼리 뭉쳐같이 해먹자 이건 나름 도덕적 명분이나 그럴듯하지. 한국 페미는 그냥 한여들끼리 해먹을 거야 다 꺼져 이 수준이다. 심지어 같은 여자라도 외국 여들까지 종종 배척할 정도니 이게 무슨 liberal인가 싶다. 여성 관련 affirmative action이나 페미니즘, 낙태 관련해서는 LGBT랑 같이 합세하여 적극 찬성하면서 반대로 어느 순간 갑자기 트젠이 그 사이를 비집고 들어와서 똑같이 사회적 약자임을 주장하고 오히려 더 많은 파이를 가져가 버리니까 지들 딴에는 그게 배알이 꼴리는 거다. 얘네는 오직 여성만이 사회적 약자여야 하고 여성만 혜택을 받아야 하는 존재이기 때문이다. 막상 여자나 트젠이나 똑같이 사회적 약자라고 감성팔이하는 주제에 터프년들이 남혐질, 트젠 혐오질 하는 이유는 단순히 오직 성골 여자들의 이익에 해가 가기 때문이다. 또 웃긴 건 liberal, 페미니즘, 글로벌리즘을 찬양하면서 동시에 국제결혼은 반대한다는 거다. 리버럴, 페미니즘, 글로벌리즘을 하면 국결, 이민도 당연히 따라가는 의제다. 이들은 여성 인권 운운하면서 외국 여성에 대한 인종차별을 서슴없이 한다.
유교 가부장제가 싫고 liberal을 할 거면 한국 여자의 자유만 있는 게 아니라 한국 남자의 국제결혼, 이민의 자유도 인정해야 하는 거고. 글로벌리즘, liberal 의제인 국결, 이민을 반대하고 싶으면 내셔널리즘, 유교 가부장제에 복종해야 한다. 즉 liberal을 할 거면 국결 이민까지 싸그리 다 liberal해야지. 왜 필요할 때는 유교, 남녀 두 개 성별만 인정, 트젠 혐오, 내셔널리즘, 국결 반대, 가부장제, 남자 연봉을 찾는가 참 문제다 이거.